구석구석 걷고 요리조리 보고 두루두루 맛보며 고향을 소개합니다. 전지적 다윤 시점 고향 탐구 생활. 여러분 소문 들으셨나요? 홍성 남당항이 더 신나고 맛있게 변신했습니다. 남당항에 무슨 일이 생긴 걸까요? 고향 탐구대장이 달려갔습니다.
가을에는 고소한 대하 먹으러, 겨울에는 쫄깃한 새조개 맛보러 많이들 찾는 곳이 바로 이곳 남당항인데요. 올봄 이 남당항에 새로운 명물이 생겼다고 합니다. 정체가 뭔지 궁금하시죠? 한번 남당항의 뉴스타 만나러 가보시죠.
푸른 바다와 수많은 고깃배들이 반겨주는 어촌마을, 남당항에 탁 트인 공원이 생겼습니다.
아, 너무 시원해! 와, 푸르른 바다에 드넓은 공원까지 있으니까 시원함이 막 배로 느껴지거든요.
안녕하세요, 다현 씨.
어? 네네, 안녕하세요.
예, 우리 홍성에 새로 생긴 공원에 푹 빠지셨나 봐요.
네. 저 완전 지금 푹 느끼고 있었어요.
예. 아, <laughs> 작년부터 저희가 공사를 시작해서요. 십이월까지 준공을 했고 지금 이제 개장 준비 중에 있는데요.
와, 그러면 진짜 따끈따끈한 핫한 곳이네요.
예.
그럼 저 오늘 여기 제대로 즐길 수 있도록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네.
유월 개장을 앞두고 있는 남당항 해양공원, 구석구석 탐구를 해봐야겠죠.
어, 잠깐만요. 돈이다, 돈! 어, 누가 이렇게 돈을 흘렸어? 에이, 뭐야. 이거 그림의 떡이네.
깜짝 놀라셨죠?
음.
이게 바로 트릭아트라는 건데요. 이 공원에는 백칠십 미터 구간에 트릭아트가 조성이 되어 있습니다.
정말요? 이게 시작이고 백칠십 미터나 트릭아트가 있어요?
예.
우와.
남당항의 뉴스타 트릭아트 거리입니다. 바닥에 그려진 커다란 그림 잘 보이시나요? 남당항의 상징 초대형 대하부터 아찔한 흔들다리까지 다양한 트릭아트 작품이 눈앞에 펼쳐집니다.
아슬아슬. 네. 너무 실감나요.
예, 처음에 방문객들이 오셨다가 그림인 줄 아셨다가 핸드폰으로 사진을 찍어보고 진짜 현실 세계 같다고 다들 신기하고 좋아하세요.
아, 정말요? 그럼 저도 한 장 찍어야겠는데 저도 찍어주세요.
예.
재밌고 신기한 그림을 눈으로만 볼 수 있나요?
아이고, 아이고, 너무 이쁘다. <laughs>
지금부터 포토타임! 저 오늘 프로필 사진 업데이트합니다.
팀장님, 사진 너무 잘 찍으시는데요?
아, 이거는 사진을 제가 잘 찍는 게 아니고요.
네.
누구라도 여기 오셔서 사진 찍으면 이거보다 더 멋지게 가져가실 수가 있습니다.
정말요?
아, 그럼요.
와, 저 하나 더 찍을래요.
네.
어, 저기 저기 거북이, 거북이.
가시죠.
남당항의 황금빛 모래사장과 푸른 바다를 배경으로 펼쳐지는 대형 트릭아트 작품들.
대박.
어느 한 작품도 그냥 지나칠 수 없더라고요. 여러분도 남당항 포토존에서 인생사진 푸짐하게 담아가시기 바랍니다.
어, 팀장님 잠깐만요. 저 지금 저기 사람들 올라가 있는 거 뭐예요?
예. 아, 이거는 네트 어드벤처라는 시설인데요. 산림 레포츠 시설로 알려져 있습니다.
아, 저도 바다 앞에 이런 시설이 있는 거 처음 보는 것 같아요.
예. 예.
우와.
그래서 저희는 좀 생각을 전환해서 남당항 바다에서 천수만 바다를 한눈에 바라보면서 시원한 바람바람 맞으면서 즐길 수 있는 체험 시설을 도입하면 어떨까.
오.
그래서 시설을 하게 됐습니다.
지금 막 뛰는 소리가 들리는데 저도 한번 가봐도 되는 거죠?
예. 예. 아유, 그럼요. 예.
갈래요.
예.
남당항에서 만나는 두 번째 뉴스타는 전국 최초로 바닷가에 설치된 그물네트 체험시설입니다.
우와, 대박! 우와!
오.
우와! 우와! 정말 어릴 때 타던 그 방방 그 느낌 그대로예요.
아, 예.
하나, 둘, 셋! 우와!
어.
우와!
어.
그물에 뛰어들자마자 웃음이 터져나오더라고요. 이 그물네트 놀이는 어린이뿐만 아니라 어른들도 안전하게 즐길 수 있는데요. 그물에서 방방 뛰어놀다 보니까 동심으로 돌아간 기분이었습니다.
어, 너무 재밌게 노시는데요? 이거 운동도 되네요.
예. 아니, 제가 여태까지 본 사람 중에 제일 잘 타시는 것 같아요.
네. 정말요?
예. 와.
아, 제가 또 이거 초등학교 때 방방 타던 또 경력이 있잖아요.
<laughs> 예. 예. 와, 많이 타셨구나.
와, 이거 스트레스가 진짜 쫙 풀리는 것 같아요.
<laughs> 예. 예. 아.
방방 뛰어오를 때마다 웃음소리가 끊이지 않습니다. 일찌감치 입소문 듣고 찾아온 주민들도 시간 가는 줄 모르시더라고요.
우와! 어머, 어머! 안녕하세요! 우와, 너무 재밌는데! 어떠세요?
되게 재밌어요. 네트가 연결돼 있어서 울렁울렁하는 느낌이 파도 위를 걷는 느낌이 나서 재밌어요.
뛸 때마다 시원한 바닷바람도 불고 딱 높이 뛰었을 때 바다도 보이고 예, 기분이 좋네요.
이런 거 처음 타봤는데 동심으로 돌아간 것 같고 너무 재밌어요.
그물에서 뛰어놀다 보면 멀리 천수만 풍경도 눈에 담을 수 있습니다. 바다를 보면서 온 가족이 함께 놀 수 있는 색다른 체험 공간. 머지않아 남당항의 hot place로 이름을 올리지 않을까요?
와, 진짜 너무 재밌다. 아, 진짜 오늘 홍성에 와서 스트레스 다 풀고 가네요.
자, 근데 이게 끝이 아닙니다. 다윤 씨를 위해 준비했습니다.
우와! 이게 뭐예요? 어머! 진짜 물줄기가 막 제 마음을 뻥 뚫려주는 것 같아요.
남당항 해양공원에 조성된 음악 분수. 때이른 더위를 식혀줄 시원한 물줄기에 모두들 시선 집중인데요. 밤에는 음악과 화려한 불빛이 어우러져서 새로운 분위기가 연출된다고 합니다.
마음이 뻥 뚫리는 것 같아서 좋고요. 남당항이 이렇게 생겨서 너무 좋아요.
올봄 대형 산불로 피해가 컸던 홍성. 산불 이후 남당항을 찾는 발길도 크게 줄었는데요. 새로운 변화로 조금씩 활기를 찾고 있는 모습이 반가웠습니다.
잘 아시겠지만 요 남당항이 위치한 서부 지역이 최근에 큰 산불 피해가 있었어요. 그래서 관광객들이 많이 줄고 좀 위축되고 있는데 이런 시설을 계기로 해서 많은 분들이 저희 남당항으로 즐기러 좀 와주셨으면 좋겠어요.
음.
남당항에 떠오르고 있는 뉴스타는 천수만 바다에서도 만날 수 있습니다.
어, 선생님 안녕하세요.
오, 안녕하세요. 아, 예, 예, 예.
안녕하세요. 오늘 숭어 먹으러 왔거든요.
숭어요?
네.
아, 혹시 송어 아니에요?
선생님, 여기 보세요. 여기 어디예요?
어, 요거 바다잖아요.
그러니까 바다는 숭어, 송어는 민물에 사는 거고요.
아, 저 따라가면은 바다에 송어를 볼 수가 있어요.
에이, 제가 잘 몰라도 그렇지. 저 놀리지 마세요.
아, 진짜예요?
아, 진짜요?
가보시면 알잖아요.
송어는 습성상 강의 상류에 서식을 하는데요. 정말 천수만 바다에 송어가 있을까요? 호기심과 궁금증을 안고 송어를 만나러 갑니다.
저희가 양식장이에요. 우리 송어 양식장. 자, 한번 내려보실까요? 예, 예.
어, 네, 일단 내려볼게요. 오, 오,
자, 저, 저, 자, 예, 아.
남당항에서 뱃길로 십 분 가두리 양식장에 도착했습니다. 그물 안에서 팔뚝만한 송어를 보게 될 줄은 몰랐는데요. 남당항 어민들은 지난 이천이십 년 서해안 최초로 송어 바다 양식에 성공했습니다.
송어는 확실히 맞네요.
아, 거짓말 안 치요? 아.
와, 진짜 얘 송어네? 아니, 근데 민물고기가 바다에 들어가면 죽잖아요.
아, 예. 처음에는 죽죠. 그러니까 순차적으로 저희 이제 순치를 한다고 그러거든요. 그래서 조금씩 조금씩 바닷물을 넣어가지고 애들이 적응을 시켰을 때 한 십 일 정도, 십오 일에서 십 일에서 십오 일 정도 적응을 시켜가지고 바닷물에다가 집어넣습니다.
와.
예, 그래서 이제 한 오 개월 정도 바다에서 키워요. 이걸. 음.
오.
칠 년의 시행착오 끝에 송어 양식에 성공한 어민들. 천수만은 태풍 피해가 적고 민물이 모여들어 염도도 적당해 바다 송어를 키우기 좋은 환경이라고 합니다.
염분 농도가 아주 좋아가지고 송어가 서식하기는 아주 좋은 환경을 가지고 있어요.
음. 야, 진짜 제가 이 두 눈으로 네.
예.
바다 송어 진짜 이 증명했잖아요. 제가 봤잖아요.
아, 그래요?
근데 이것도 맛을 안 볼 수가 없거든요.
아, 그러면요. 예, 저희가 가서 맛을 보여드릴게요.
오케이, 그러면 네. 먹으러 가보시죠.
예.
앞으로 유월까지 제철인 바다 송어, 이 시기 송어의 붉은 살코기가 가장 쫀득쫀득해지고 영양소도 높아진다고 합니다.
와, 선홍 빛깔이 엄청 진해요. 제가 보여드릴게요. 빛깔만 보면 이거 연어라고 오해할 수도 있겠어요. 진짜 연어처럼 주황빛이.
아유, 송어하고 연어하고 비교해서는 안 돼요. 이 송어는 더 쫄깃거리고 빛도 더 진해요.
오. 어, 그럼 저 그냥 입으로 쏙 한번 먹어볼까요?
네.
영롱한 빛깔에 윤기도 좌르르 흐르더라고요.
진짜 확실히 쫄깃쫄깃하고요. 그 민물송어에서 자체 낼 수 있는 흙냄새, 비린냄새 하나도 안 나네요.
네. 하나도 안 나요. 바다, 큰 바다에서 조류가 있기 때문에 민물, 썰물이 있어서 왔다 갔다 하잖아요.
음. 음.
그래서 탄력이 있어요. 그래서 맛이 더 쫄깃거리고 바닷물이 계속 순환을 하기 때문에 흙내가 전혀 없어요.
음.
생선의 결과색이 소나무 껍질과 닮아서 송어라는 이름을 얻게 됐는데요. 선명한 주황빛이 확실히 식욕을 끌어올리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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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바다송어 맛있다. 근데 또 우리가 평소에 만- 먹는 그 바다 고기 회랑도 또 완전 다른 맛이에요.
향긋한 냄새가 나죠?
음. 씹으면 씹을수록 그 끝맛이 되게 구수해요.
향긋한. 음. 네, 향긋해요.
음.
동의보감에도 송어의 맛은 칭찬 일색입니다. 맛이 달고 독이 없으며 오장을 이롭게 한다고 기록되어 있는 송어, 초밥과도 잘 어울릴까요?
음. 음. 이야, 연어 초밥하고 생김새는 되게 비슷하지만요. 다른 초밥에서 먹어보지 못한 맛인데 진짜 씹으면 씹을수록 되게 고소하고 달콤해서 자꾸 먹고 싶은 맛이에요.
네, 드셔보시면 반해서 드시면서 항상 웃음기를 띄워요.
음.
기분이 좋아서.
저처럼요.
네, 네.
이렇게 빵글!
<laughs>
아니, 송어가 진짜 사람 미소 짓게 하는 이 매력이 있네.
이제 쫄깃한 송어회를 매콤새콤하게 즐겨볼까요? 채소 푸짐하게 썰어서 초고추장 양념으로 버무리는 송어회 무침. 첫 맛은 매콤했지만 씹을수록 입안에 고소한 맛이 가득했습니다.
음, 야, 그 송어의 고소함에 들깨가루까지 들어가니까 고소함이 고소, 고소, 고소. 널 고소할 거야! 어, 진짜 고소해요. 너무 맛있다.
송어의 고소함에 제대로 빠져보고 싶다면 송어 튀김도 놓치면 안 됩니다. 바삭하게 튀긴 송어 튀김은 그야말로 겉바속촉.
음, 우와. 어머, 어머, 어머. 회로 먹을 때랑 무침으로 먹을 때랑 식감이 완전 다르네요. 엄청 촉촉하고 요 한 문장으로 정리할게요. 아우, 맥주 생각나는 맛.
다이어트 걱정되신다고요? 대표적인 저지방 고단백 식품인 바다송어는 기억력 향상과 치매 예방을 돕는 디에이치에이도 풍부하니까요.
음.
여름이 오기 전에 영양 가득한 송어 한 상 만나보세요.
이 송어의 매력에 제가 푹 빠져서 이 송어의 그 막 그 장점 매력이 막 복잡하게 막 떠오르는데요. 안 되겠어요. 사모님이 딱 세 가지로 이 바다송어의 장점, 매력 알려주세요.
네, 지금이 제철이다.
첫 번째! 두 번째!
남당항 어민들이 열심히 키웠다.
마지막 세 번째!
두말할 거 없이 맛있다.
아, 여러분도 남당항의 뉴스타 바다송어 맛보러 남당항으로 빨리 와요!
빨리 와요.
올봄 최악의 산불을 겪은 홍성군 서부면 남당항도 힘든 시간을 보냈습니다. 새로운 변화로 조금씩 활기가 느껴지는 남당항. 화마의 상처를 이겨내고 다시 웃음을 찾은 고향 마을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번 주말엔 홍성 남당항으로 떠나보시는 건 어떠세요?